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이 의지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 우리를 이끌어 가시되 가장 좋게, 가장 아름답게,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선하신 분이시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면서 우리를 향한 헤세드, 우리를 향한 인자를 끝없이 베푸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을 고백한 다윗이 있었고, 이 다윗의 시편 시편 이십삼 편을 가지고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선하심이 가장 놀라운 것이고 가장 극적인 것이라고 표현하고 싶었던 한 작곡가의 고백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평생 우리의 삶과 함께 한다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찬송이요 우리의 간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노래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노래가 되어야 하고, 다윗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은 오늘 말씀에 다윗에게 인자하심을, 선하심을 베푸셨던 하나님은 요셉에게도 인자하심을 더하고 있습니다. 계약을 파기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하나님 없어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던 계약을 파기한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여전히 언약 관계를 뛰어넘어서 사랑을 베푸시는 인자하신 하나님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 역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그 하나님을 찬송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